폴 매카트니, 전설의 밴드 비틀즈의 베이시스트이자 Yesterday, Hey Jude 등 수많은 명곡을 만든 20세기 최고의 뮤지션 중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1969년을 기점으로 미국 전역에 한 가지 음모론이 퍼지기 시작합니다. 폴 메카트니는 이미 1966년에 교통사고로 사망했고 지금의 폴은 닮은 배우다 라는 주장입니다. 이 소문의 시작은 1969년 미국 미시간 대학교 학생들이 만든 기사였습니다. 그들은 비틀즈의 앨범 커버와 가사 속에 폴의 죽음을 암시하는 단서가 숨겨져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예를 들어 1967년 앨범 Sgt. Pepper's Lonely Hearts Club Band의 표지에는 화환으로 만들어진 비틀즈 문구 아래 마치 장례식 같은 장면이 연출돼 있습니다. 폴은 유일하게 악기를 왼손으로 든 채 맨발이며 이는 시신을 의미한다고 해석됐습니다. 또 다른 앨범 Abbey Road 커버에서는 존은 하얀 옷 성직자, 링고는 검은 옷 장의사, 조지는 청바지 일반인, 그리고 폴만 맨발에 담배를 든 채 다른 발로 걷고 있어 죽은 자를 상징한다는 주장이 나왔죠. 심지어 몇몇 곡은 역재생 시 Paul is dead, 폴은 죽었다 는 메시지가 들린다는 주장도 있었습니다. 물론 이 모든 주장은 비틀즈 멤버들과 폴 본인이 전면 부인했습니다. 폴 메카트니는 훗날 BBC와 인터뷰에서 죽었다는 소문 덕분에 앨범 판매량이 늘었다며 웃어넘겼고 그의 실제 교통사고는 1966년에 경미한 부상으로 끝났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일부 팬들은 그건 진짜 폴이 아니다 라며 전설이 된 음모론을 지금까지도 믿고 있습니다. 오늘의 미스터리, 내일의 반전, 쇼프라이즈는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